하나님, 우리 안에 숨겨진 욕된 작은 여우떼가 무엇인지 저를 보여주십시오. 그것이 나의 자만일 수 있습니다. 나의 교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차마 말 못할 그 어떤 것이 나의 심령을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룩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방해 요소로 작용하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먼저 우리가 회개함으로 자복함으로 끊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더 그 기도로 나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는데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통해 자복하는 시간입니다. 방언해도 좋고 통성으로 소리 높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주여 삼창하고 간절히 믿음으로 나아가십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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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거룩한 향유하는 저 사악한 여우떼들을 잡아내야겠습니다. 그런데 먼저 하나님, 그 사악한 여우들을 잡아내기 전에 하나님, 먼저 우리 안에 숨겨진 여우를 잡아야겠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게을렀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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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 사악한 무리떼들에게, 저 사악한 여우들에게 대적하기 위하여 먼저 우리 하나님 앞에 정결해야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결하게 죄사함을 입어 나아가야겠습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여호와의 말씀하옵소서. 여호와의 말씀하옵소서. 여호와의 말씀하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아감에 있어 방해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감에 있어 그것을 가로막는 여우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말씀하옵소서. 여호와의 우리에게 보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도우시고 말씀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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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무엇이라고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옵소서.